자, 이번 시간에는 기출유형 팔 번 횡단연구와 종단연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횡단연구와 종단연구, 이건 이제 그 자료 수집 시점에 따른 구분인데요. 이 횡단적 조사는 특정 시점에서 표본의 자료를 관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웨이브 원과 웨이브 투와 웨이브 쓰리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시점이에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연도가 있을 때 특정 시점에서 집단들을 동시에 측정을 하는 게 횡단적 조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연구나 조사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어떤 그 자료 수집 어, 시점에 따른 자료 수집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고요. 뭐 한 번만 하기 때문에 일단은 돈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뭐 근데 이제 상대적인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모으냐에 따라서 돈이 더 늘어나긴 하는데 경제성하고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어떤 자료 수집 방법, <clears throat> 자료 수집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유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조사 대상과 뭐 변수들이 많을 때 적합한 방식이고 어, 특정 시점, 시점의 특성이 반영될 수가 있어. 예를 들면 이제 어떤 사건이 발생한 시점에 조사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조사를 받는 사람들이 그 사건에 대한 어떤 영향을 받기 때문에 받아서 어, 조사하는 특성의 영향 뭐 좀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뭐 <clears throat> 코로나 시점에 특정 시점에 조사를 하는 것과 코로나 이전에 이제 조사를 하는 것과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우울함이나 이런 것들을 조사를 했을 때 어, 특정 시점에 이제 하게 되니까 코로나에 의한 영향이 우울 같은 것들이 조금 더 많이 코로나 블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도 있긴 하겠죠. 음, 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 집단들을 비교할 수 있으나 시점 자료 분석하기 때문에 개개인의 변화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개개인의 변화에 대해서 알 수가 없다라는 게 우리가 한 번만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전에는 어땠고 이후에는 어땠고라는 것들을 알 수가 없고 평균을 내버리기 때문에 어떤 개인의 특성이 데이터에 반영이 되긴 하지만 이제 그 개인을 찾을 수가 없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뭔가 그 <clears throat> 완전히 섞여 버려서 분리가 안 됩니다. 개, 개인의 자료가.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개인의 변화에서 알 수 없는 단점들이 있고 여론조사, 뭐 센서스 조사 등이 횡단조사에 해당합니다. 종단적 조사는 얘는 이제 일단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어, 하나의 대상 일정 기간 동안 반복해서 관찰하는 조사 방법이고 어, 두 개 이상의 시점에서 두 개 이상의 시점이라고 하는 거는 사전 사후 뭐 이런 거예요. 뭐 대상에 대한 상세한 관찰, 측정, 개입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횡단은 자른, 종단은 자, 어떤 특정 집단을 갖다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뭐 이천이십팔 년 이런 식으로 쭉 다 <clears throat> 계속 지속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뭐 다른 집단도 더 하면 안 돼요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뭐, 그러, 뭐 그렇게 해도 돼요. 여러 집단을 갖다가 웨이브를 나눠서 이제 매 시점마다 측정하면 되는데 이제 그건 이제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겠죠.
음. 성숙 효과 혹은 시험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이 성숙 효과라는 건 뭐냐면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때? 일단은 나이를 먹어. 나이를 먹으면 뭔가 서- 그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달라지고 생각이나 아니면은 능력이나 이런 걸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측정했던 것과 다른 값이 나올 수도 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시험 효과라고 하는 거는 매번 동일한 설문지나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이 설문지나 어쩌면 테스트에 익숙해져서 어떤 반응 같은 것들이 약간 어, 편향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효과 같은 것들을 어, 그, <clears throat> 그 혼입될 수, 결과가 혼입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 추세조사, 코호트 조사, 패널 조사가 이제 종단 조사에 해당하는 거예요. 각각 그 유형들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추세조사 같은 경우에는 예, 연구 대상의 속성을 여러 시점에 걸쳐 조사한 지지율, 뭐 물가 경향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매 조사 시점마다 표집을 달리해요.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은 추세조사는 왜 이, 예를 이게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이라고 했을 때 들어가는 구성원들이 다 달라. 그러니까 모집단에서 추출을 하는데 랜덤으로 추출을 해서 뭐 작년에는 뭐 어떤 사람, 올해 추출한 사람, 다음에 추출한 사람, 이 사람들이 다 달라. 어쨌든 그냥 모집단을 대표하는 그 표본만 모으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코호트 조사, 동질성 집단 연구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집단을 지속적으로 연구하는 방법이에요. 얘는 이제 코호트 조사 같은 경우 어때요? 매 측정마다 동일한 특성을 가진 표본을 무작위 추출해요. 그러니까 특정, 그러니까 여기 추출을 하긴 하는데 특정한 어떤 공통성을 깨, 뭐지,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이제 추출을 한다는 거죠. 패널 조사 같은 경우에는 특정 응답 지시를 사용해서 지속적으로 자료를 수집한 조사고 연구 대상이 좀 더 다양하긴 한데 얘는 패널을 구성한 표본을 지속, 이 패널은 바뀌지 않아. 바뀌지 않고 계속 이제 동일한 사람들이 유지가 되면서 어, 해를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고, 이 패널 조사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한국 청소년정책연구소나 육아정책연구소나 아니면 기타 그 국가기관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뭐 그런데 가면은 이 패널 조사 자료들을 볼 수가 있어. 그러면은 맨 처음에 막 구천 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막 한 육천 명? 뭐 이 정도밖에 이제 그 맨 처음에 구천 명으로 시작했는데 육천 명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줄게 되죠. 종단적 조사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은 맨 처음에 수집한 사람들을 갖다가 지속적으로 유지를 할 수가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 자, 자, 횡단연구 보도록. 횡단연구에 관한 설명 틀린 것은 추세연구는 횡단연구, 추세연구는 종단연구죠. 답은 일 번. 인구 센서스도 마찬가지고 한 시점에서 주의 깊게 연구하는 거고, 인과적 관계를 규명하는 가설 검증이 어, 가능하다. 인과적 관계를 규명하는 가설 검증이 가능, 횡단 연구로도 인과적 관계를 규명하는 가설 검증이 가능하긴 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간적 우선성이라는 게 조금 약하기 때문에 그 어떤 인과적 관계가 그렇게 뭐 강하진 않지만, 어쨌든 여기서 조금 더 답에 가까운 거는 뭐 <clears throat> 추세 연구에서 어 그 뭐냐 추세 연구는 어떻게 보면 횡단 연구가 아니라 종단 연구죠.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다음에 조사 유형으로 옳은 것은, 자, 베이비 부머라고 했어요. 베이비 부머라고 하니까 뭔가 이제 코호트 조사의 느낌이 나죠. 어떤 특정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 그 모집단을 갖다가 어떻게 그냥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성년이 된 후 십 년마다라고 하니까 얘는 종단적 조사예요. 얘는 종단이고 얘는 특정 집단을 종단적으로 하는 거는 이제 특정 특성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오백 명 새로 표집한다고 했죠. 조사의 그 결과를 비교하는 거는 이제 코호트 조사가 되는 거죠. 일단 횡단 조사 아니고 추세 조사라기보다는 어쨌든 이 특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집단이니까 이도 아니고, 패널은 그 어떻게 보면은 매번 새로 표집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쭉 가거든요. 근데 여기 새로 표집을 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얘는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clears throat> 저 자료 수집 시점에 따른 종단조사와 그 횡단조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우리는 다음 기출 유형에서 또 다른 주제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